아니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메뉴는 저번에 햄버거 여섯 개 놓고 네 개밖에 안 먹었다고 그러셔가지고 다섯 개 언제 먹을 거냐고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준비해봤습니다. 종류별로 준비했어요. 요거는 맘스터치 화이트 갈릭 버거, 그리고 요거는 버거킹 몬스터 와퍼, 요거는 맥도날드 슈슈버거, 그리고 요거는 롯데리아 니아 불고기 더블, 롯데리아 오징어 얼라이브 매운맛, 그리고 여기는 느끼함 살짝 달래줄 총각김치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몬스터 와퍼 먼저. 그리고 이 버거 구성은 이 단백질 함량 높은 애들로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운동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단백질 함량 높은 걸로. 자, 와퍼 먼저. 음, 몬스터가 뭔지 사이즈부터가 아주 그냥. 어? 와. 제가 버거킹 처음 먹어봐요. 이번에는 맥도날드 슈슈버거 새우버거입니다.
너무 고기들로만 구성되면 좀 헤비, 헤비할 것 같아서 새우, 오징어, 닭가슴살, 아니 닭가슴살이 닭, 그리고 여기 불고기 이렇게 해서 준비해봤어요. 음. 음. 화이트 갈릭 버거, 치킨버거입니다. 음. 뭐가 소스가 얼마나 음. 여기까지만 하고 음. 더블 불고기 롯데리아입니다. 와, 음, 칼로리가 음. 다른 것들은 약간 매콤한 게 있어가지고 잡아주는 게 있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으니까 좀 느끼하네.
아, 이까지 한 번 더 하고. 더블 불고기가 좀 타격이 있었어요. 제가 딱 두 입 먹으니까 느끼한 게 확 막혔어요. 마지막. 음? 음? 아. 일단 이 알타리 하나 먹고 얘기할게요. 아, 아, 이거 다 먹으려면 먹을 수 있, 있을 것 같은데 다 먹으면 배가 아플 것 같아요. 배가 아프다기보다는 속이 좀 이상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더블 불고기에서 확 막혔어요. 이 느끼한 게 확 갑자기 탁 들어오면서 그만 들어와 이렇게 탁 막아버렸어요. 순서를 잘못 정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와퍼가 좀 사이즈가 컸잖아요. 요 정도면 다섯 개 먹은 걸로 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단 운동 끝나고 와서 단백질 섭취 제대로 했습니다. 칼로리가 아주 제대로 폭탄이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